안녕하세요, 다둥아빠. 아, 영상 오늘 너무 한가해서 연휴 마지막 날이라서 점포에 손님이 없으시네요. 아, 영상 하나 추가로 더 올리겠습니다. 아, 갑자기 생각나서 올리는 건데요. 이건 꼭 필요할 것 같아요. 어, 지금 점포 운영하시는 분들은 자동 발주를 사용하시는 사장님도 계시고 사용하지 않는 사장님도 계실 텐데요. 신규점을 새로 하려고 하시는 어, 분들께서도 자동 발주에 대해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어, 전에 그 네이버 카페에 그 편의점 관련 카페에서 본 내용인데, 자동 발주에 대해서 어, 어떤 그 회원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때 생각이 난 건데, 저에 대한 제가 생각하는 자동 발주를 말씀을 드릴게요. 저는 일단 자동 발주를 비추합니다. 그러니까 자동 발주는 예를 들어서 어, 점포를 한 개 운영하고 계신 사장님들은 자동 발주를 솔직히 하실 필요가 없어요. 어, 크게 도움이 안 됩니다. 그리고 점포를 한 두 개 정도 하시는 분들은 어, 좀 매출이, 매출 중에서 떨어진 점포 하나 정도는 자동 발주로 돌리시고, 어, 매출 중에 더 높은 점포는 직접 발주를 하시는 게 좋아요. 한 세 개 운영하시는 분들은 자동 발주를 한 두 점포 정도는 돌리는 게 낫겠죠. 핵심 점포 빼고는. 왜 그러냐? 자동 발주의 위험성이라고 저는 어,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우선 자동 발주를 하게 되면 내 가게, 내 점포에 어떤 상품이 어떻게 팔리는지 팔림새를 제대로 파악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바리스타 어, 라떼를 어, 자동 발주를 한 뭐 사로 설정을 해놨다. 그러면 두 개가 팔리면 그 다음날 두 개가 자동으로 발주되는 개념이거든요. 그러니까 적정 재고를 설정을 해놓으면 그 적정 재고에 따라서 발주가 되는 개념입니다. 한번 설정해 놓으면 이걸 일주일 단위나 뭐 늦어도 이 주 단위로 적정 재고 계속 바꿔줘야 됩니다. 솔직히. 그렇지 않으면 이게 고정이 돼서 어, 바리스타 행사가 있는 달이나 행사가 없는 달이나 계속 똑같이 적정 재고 수준에 맞춰서 발주가 되기 때문에 더 판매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. 또 오히려 반대의 경우도 있겠죠. 안 팔리는데 계속 뭐 하루에 한 개밖에 안 나가는데 계속 적정 재고 다섯 개로 설정돼 있으면 네 개가 하나 팔리는데 네 개가 제, 어, 발주가 돼서 들어오고, 다시 하나밖에 안 팔리는데 밀려가지고 뭐 폐기가 계속 한 개가 나오고 두 개가 나오고 계속 폐기가 나는 경우가 생기죠.
이렇게 에, 자동 발주는 솔직히 적정 재고에 대한 나머지 그, 어, 팔림세에 따라서 적정 재고 마이너스, 어, 판매 수량, 그 나머지가 자동으로 발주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인공지능의 바-, 자동 발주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. 설정된 재고를 채워주는 개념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, 어, 두 점포 이상 하시는 분들이 중요성이 좀 떨어지는 점포, 그러니까 매출 중요성이 떨어진 점포를 자동 발주 돌리고, 어, 매출 중요성이 높은 점포들은 직접 발주를 하셔야 됩니다. 아, 왜냐면 시간상 양쪽 다 직접 발주하기에는 아침에 시간이 없기 때문이죠. 아니면, 어, 다 가능하신 분들은 직접 발주를 하시는 게 더 나아요. 뭐든지. 그리고 만약에 자동 발주를 어쩔 수 없이 하시는 분들은, 어, 담배 정도? 담배 정도는 크게 팔림새가, 어, 뚜렷하게 바뀌지 않기 때문에 그 정도 자동 발주 하시고 나머지는 직접 발주 하시는 게 좋죠. 그 다음에 자동 발주를 한 개 점포하는데 다 걸어 놓으시는 경영진님들은, 어, 적정 재고를 주 단위 또는 이 주 단위로는 적정 재고를 계속, 어, 추천 그 추천 발주량이 있을 거예요. 추천 발주나, 어, 적정 재고, 요게 아마 별도로 데이터가 나올 거예요. 옆에 발주창에. 그럼 거기를 보시고 팔림세에 따라서 그 자동 발주의 적정 재고를 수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. 근데 이게 여간 귀찮은 일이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차라리 그럴 거면 한 점포 정도 운영하시는 경영진님들은 그냥 직접 발주하세요. 두 점포 정도도 가능하면 직접 발주를 하시되, 어, 정 시간이 안 되시면, 어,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다점포 하시는 분들은, 어, 뭐 알아서 잘들, 어, 하시는 사장님들이시기 때문에, 어, 판단하셔서 하시면 돼요. 하여튼 저의 생각은, 어, 자동 발주는 뭐 조금 어느 뭐 상황에 따라 필요는 하겠지만, 어, 정말 자동 발주를 사용해야 되지 않는 상황이면 직접 발주를 하셔야지 내 점포에, 내 점포에 있는 상품의 팔림세라든지, 어, 재고가 어느 정도 유지되어 있고 어떤 때 많이 팔리고 어떤 뭐 상품이, 어, 최근에 많이, 어, 어느 정도 수준을 팔리고 이런 것들을 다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. 직접 발주를 하셔야지만 알 수 있게 됩니다. 자동 발주 하시면 정말 몰라요. 저도 자동 발주를 한 지 한 삼 년 됐는데, 뭐 저도 두 점포니까 하나는 자동 발주를 하고, 어, 하나는 자동 발주를 안 하고 직접 발주를 하는데, 자동 발주 하더라도 아침에 다시 와서 그 자동 발주의 적정성에 대해서 확인하면서, 어, 발주 수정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점, 어, 또 새로, 어, 점포하시는 분들은 이 점 꼭 유념해 주시고요.
어, 아마 어, 오에프씨나 뭐 에프씨나 에스씨나 이런 그 영업 본사 영업 직원분들은 자동 발주를 많이 추천을 할 거예요. 왜냐하면 시스템을 개발했기 때문에 그걸 많이 써 어, 먹어야지만 아마 회사에서 뭐 그렇게 아마 지도하라고 아마 할 텐데, 어쨌든 간에 어, 현재 자동 발주 시스템 상으로는 인공지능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뭐 앞서 말한 그런 이유로 어, 저는 자동 발주를 추천하지는 않습니다. 가능하시면 직접 발주를 하셔서 어, 정말 그 상품들의 어, 하나하나 팔림새를 어, 확인하시고 거기에 따라서 발주를 넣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 그래서 이상으로 어, 자동 발주의 어, 위험성, 위험성이라고 하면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간에 자극적인 제목으로는 자동 발주의 위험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어, 다음에는 더 어, 도움이 되는 어, 그런 주제로 어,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구독 안 하신 음, 분들 계시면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